권오경 융합전자공학부 석좌교수가 지난 9월 9일 2021 대한민국 최고과학기술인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 상은 세계적인 연구개발 업적으로 국가 발전에 이바지한 과학기술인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. 권 교수는 세계 최초로 모바일과 TV용 능동형 유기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 기술을 개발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. 권 교수는 기존 디스플레이의 문제 해결을 위해 내부 보상법과 외부 보상법을 개발했는데요. 권 교수는 이 방법을 통해 정확한 전류 레벨 제어와 장기간 사용이 가능해졌고 AMOLED 디스플레이의 양산을 실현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권 교수는 기존 화소회로 구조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화소회로 연구도 진행했는데요. 권 교수는 전류 제어를 위해 TFT의 특성 편차를 보상할 수 있는 회로를 화소회로 내부에 넣어 문제를 해결했다며 개발 과정을 설명했습니다. 더불어 권 교수는 연구에 도움을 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한국의 디스플레이, 시스템 반도체 사업의 위상을 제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어 영광스럽고 자부심을 느낀다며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.